1부에서는 색채심리상담사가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직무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봤다면요. 2부에서는 실제적으로 어떻게 상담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조금 더 현장에 가까운 것들을 여러분과 나누려고 합니다. 그래서 앞에 놓여진 칼라바트를 통해서 여러분의 기분이 어떤지, 그리고 컨디션이 어떤지, 그럴 때 나는 또 어떤 색깔을 원하고 있는지, 나는 오늘 초록색이 내 기분인 것 같아 라는 것처럼 여러분의 컨디션을 실제로 우리가 같이 체험하면서 탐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상담 진행 과정을 조금 살펴보면요. 상담실로 필요한 분들께서 전화를 주세요. 그리고 어떤 부분 때문에 상담이 필요합니다 라는 상담을 예약하게 되고요. 그런 다음에 일정을 저희가 조정을 하고 첫 면담을 시작합니다. 그 후에 상담이 정말 필요한 것인지 아니면 한번 와서 어떤 진단을 받고 상담이 없어도 괜찮은지를 조금 확인하게 되고요. 그 이후부터 상담을 진행하게 되면 초기 단계, 중기 단계, 후기 단계를 거쳐서 종결기까지 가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초기 단계에는 라포라는 안정한 형식을 가지고 우리가 안전한 공간에서 안전한 관계를 형성하며 상담을 진행을 하게 되고요. 중기 단계에서는 상담자의 어려운 부분을 실제적으로 탐색하는 시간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말기 단계에서는 그것들을 현실에서 어떻게 적용하는지 같이 이야기를 해보며 극복할 수 있는 자원을 만드는 시간이 되고, 그리고 상담에서 시작만큼 중요한 종결 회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종결에는 상담을 잘 마무리할 수 있는 회기가 돼요. 그리고 상담은 실제적으로 종결 회기까지 진행이 되지만 상담사에게는 제일 중요한 부분이 또 한 가지 있습니다. 1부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사례를 관리하는 케이스 컨퍼런스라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은 사례를 관리함으로 인해서 내 내담자가 어떠했고 또 앞으로 이 비슷한 케이스가 올 때 우리가 어떻게 더 도움을 줄 수 있을지를 좀 공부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실제적으로 조금 상담 현장을 사진이지만 여러분들께 조금 몇 커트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그래서 이 색채 심리로 어떻게 상담을 진행하냐, 그러면 개인적인 개인 상담을 진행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아이들 같은 경우는 다양한 오브제를 통해서 색을 칠하고 자기의 감정을 입혀보기도 하고요. 성인들 같은 경우는 여기 앞에 놓여진 바트를 통해서 오늘 나의 기분을 이렇게 색으로 골라서 같이 이야기하는 경우들도 있고요. 어르신들, 노인분들도 색을 통해서 자기를 조금 탐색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고요.
개인 상담뿐만 아니라 집단 상담도 많이 진행을 하게 됩니다. 우리 아이들도 아동에 대한 집단 상담, 그리고 여러분 같은 청소년 친구들도 색을 통해서 우리의 감정을 좀 탐색할 수 있고요. 성인들뿐만 아니라 가족 상담에 이르기까지 색채 심리 상담은 전반적으로 편안하게 우리가 같이 내면을 탐색하고 내 내면 안에 있는 무의식을 표면적으로 의식화할 수 있는 작업을 도울 수 있는 유용한 상담의 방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이런 색채 심리 상담을 기반으로 다양한 강의들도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힐링 프로그램이라든지 공기업의 강의들이라든지 그리고 대학의 강의들이라든지 색채 심리 상담을 기반으로 한 상담 외에도 다양한 것들을 이 색채 심리 상담사라는 직업을 가진 사람들이 적용할 수 있는 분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이제 저희가 함께 실습을 조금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 앞에 보이는 색깔을 조금 잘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빨강색, 주황색, 노란색, 연두색, 초록색, 터키색, 파란색, 군청색, 보라색, 마젠타색 이렇게 10가지 색이 있습니다. 이 10가지 색깔 중에서 나를 떠올리면서 3가지의 색을 선택하게 될 건데요. 너무 고민하기보다는 지금 떠오르는 직관적인 색을 선택해 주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은 지금 이 앞에 10가지 예쁜 바트를 보면서 어떤 색깔이 가장 떠오르시는지 3가지를 선택해 주세요. 선택을 다 하셨을까요? 네, 다 하셨다면 지금 떠오른 그 3가지를 저희가 페이퍼에 색칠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앞에 여러분들이 보이는 페이퍼에 원하는 색깔 3가지를 선택하고 아래 질문에 답을 해주시면 좋아요. 색을 선택한 다음에 색을 채색하시고 첫 번째는 나에 대한 이미지를 글로 적어주시는 거예요. 나는 밝은 것 같다라고 하면 밝음, 명쾌함, 경쾌함, 발랄함, 기타 등등의 언어들로 여러분들이 나를 선택하고 나를 이미지화할 수 있는 단어들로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 질문은 요즘 나의 고민이나 걱정거리를 적어주세요. 그래서 지금 내가 현재 고민하고 있는 부분이 어떤 것인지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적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미래에 바라는 나에 대해서 적어주세요 라는 세 번째 질문에 미래에 바라는 나의 모습을 같이 조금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페이퍼 작업이 다 마쳤으면 지금 나의 상태가 어떤지 너무 궁금하잖아요. 지금부터 나의 상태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자, 나를 떠올리면서 선택한 세 가지의 색깔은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첫 번째 색깔은 나의 본질을 나타냅니다.
내가 타고난 사람은 이런 것이다. 나는 이런 사람이다를 나타내는 색깔. 예를 들어 내가 빨강색을 선택했다. 그럼 나는 굉장히 에너지가 많고 행동하는 사람을 나타내요. 그리고 두 번째 색깔로 선택한 색깔은 내가 지금 현재 처해 있는 스트레스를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내가 어떤 것들이 스트레스고 어떤 상황이 나한테 지금 고민으로 지금 노출되어 있는지를 좀 알아볼 수 있는 두 번째 색깔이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나에 대한 미래 또는 내가 바라는 어떤 것을 나타내는 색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세 가지를 선택하는 색이 어떤 상징을 갖고 있는지 이제부터 좀 살펴볼게요. 자, 세 가지를 다 선택하고 여러분이 질문에 답을 다 하셨다면 지금부터 나는 어떤 사람이고 내가 어떤 컨디션으로 오늘 있지라는 것들을 저와 함께 해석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빨간색. 잘 보이시나요? 이 예쁜 빨간색 보틀이? 네. 이 빨간색의 에너지는 행동하는 열정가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목표하고 목적을 이루고 열심히 생활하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빨간색은 리더의 마음이 굉장히 커요. 적극적이고 실천하고 불의를 보면 그냥 넘어가지 못하는 성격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빨강의 에너지를 가진 친구들, 만약에 첫 번째 자리에 빨간색이 왔다면 이런 리더의 마음도 가지고 있고 열정적인 마음도 갖고 있고 또 지금 당장 행동해야 되는 마음도 커요. 그래서 이 빨간색이 본질인 친구들은 어떤 일을 하면 지금 당장 해야지 직성이 풀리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성격을 가진 아주 적극적인 소유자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두 번째, 주황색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거예요. 이 주황색은 표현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자유로운 표현가라는 별칭을 갖고 있습니다. 자유로운 마음으로 소통하고 표현하고 자기의 감정을 잘 나타내는 색이에요. 그리고 변화하고 도전하는 것을 너무 좋아하고 호기심이 많은 색이에요. 그래서 자기의 아이디어를 행동하면서 실행으로 옮길 수 있는 좋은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색이기도 하고 임기응변에도 굉장히 뛰어나요. 그래서 자유롭게 뭔가 위기가 왔을 때 대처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어요. 자, 이번에는 노란 색깔 보틀인데요. 이 노란색은 도전하는 낙천가입니다. 그래서 나날이 발전하는 모습을 좋아하고 성장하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커요. 또한 이 노란색은 배우는 것을 굉장히 즐거워해서 언제나 배우고 공부하는 것을 좋아해요. 자, 이번에는 연두색이에요. 이 연두색은 온화한 관찰자예요. 배려심도 많고 항상 상냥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게 첫 번째에 놓일 때는 굉장히 따뜻하고 생글생글 잘 웃는 사람들이 이 연두색을 첫 번째에 많이 선택을 하게 돼요. 자, 초록색 보틀입니다.
혹시 초록색 보틀이 여러분 페이퍼에 색이 칠해진 게 있을까요? 그렇다면 어느 색 위치에 있을까요? 네, 이 초록색은 평화주의자예요. 평화주의자. 첫 번째 위치에 놓여 있을 때는 평화를 사랑하는 평화주의자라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싸우는 것도 싫어하고요. 타인을 배려해주고요. 오히려 내가 좀 참으면 그만이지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초록색을 앞에 선택했을 경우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 색깔 보틀을 보시면 하늘색처럼 보여요. 이 색은 터키색이라고 하는데요. 이 색깔이 여러분들 그림 안에 어디 들어갔는지 또 한번 살펴보시고요. 이 색은 어떤 본질을 가지고 있냐. 첫 번째 놓일 때 이 색은 창조적인 독립가예요. 스스로 서는 것을 굉장히 잘하는 색깔이에요. 그래서 이 색의 특징은 나의 영역을 굉장히 소중히 생각하고 나의 시간을 굉장히 소중히 생각하기 때문에 타인과 많은 교류를 하는 것보다 혼자서 창의적인 생각을 하고 자기의 영역을 굉장히 소중히 지키는 걸 중요시 생각을 해요. 이번에는 파랑 색깔 보틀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할 거예요. 이 파랑색의 보틀은 진정한 소통가의 기질을 가지고 있는 보틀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로 내가 온다면 책임감도 굉장히 강하고 이성적이고 커뮤니케이션에 굉장히 능한 사람이 많아요. 말을 잘해요. 그래서 친구들이 오해가 생기거나 어떤 일에 뭔가가 해결이 잘 안 되면 이 파랑의 에너지를 가진 친구들이 솔선수범해서 해결하는 경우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소통을 굉장히 잘하는 사람, 공부도 잘하지만 일도 잘할 수 있는 그런 에너지를 가진 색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보틀은 조금 더 진한 이 군청 색깔, 인디고 보틀이에요. 이 보틀은 통찰력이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굉장히 논리적이고 이해력도 굉장히 뛰어나요. 아까 노란색이 지적으로 향상하고 싶은 색깔이다 라고 하면 이 인디고 색깔도 굉장히 지식적으로 향상되는 색깔이에요. 근데 두 개의 차이가 있다면 이 노란색은 조금은 다방면으로 관심 있는 걸 두루두루 한다면 이 인디고 색깔은 깊이 있게 공부하는 걸 좋아해요. 한 가지 학문을 깊이 있게 공부하고 진중하게 공부하는 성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사고도 깊고 그것들을 통찰하는 능력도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논리적이고 그것들을 타인에게 굉장히 잘 이해시킬 수 있는 힘을 가진 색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본질에 그런 색이 있다면 내가 그런 에너지를 갖고 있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보라 색깔, 네, 너무 예쁘죠?
보라 색깔이 여러분의 페이퍼의 세 개 중에 위치해 있다면 이 보라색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보라색은 일단 양면성을 가진 색이에요. 빨강색과 파랑색이 합쳐져 있기 때문에 빨강의 현실적이고 행동하고 움직이는 열정적인 에너지가 있다면 파랑색의 이성적이고 논리적인 에너지를 같이 쓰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감각적이고 직관적이고 또 어떤 에너지 안에서는 이 두 가지의 힘을 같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리더로서의 역할도 굉장히 잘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무한한 가능성이 있다라고 느끼는 색이기 때문에 자기가 마음먹고 하는 일에 대해서는 좋은 결과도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틀이 첫 번째에 가 있다면 나만의 직관력과 예술력과 그리고 정신적으로도 나는 더 좀 높은 걸 추구해 라고 생각하는 사람일 수 있어요. 네, 바로 이제 마지막 보틀이에요. 이 색은 마젠타라고 하는 색인데요. 약간 핑크색보다는 조금 진한 색깔. 그래서 보라색과 빨간색이 합쳐진 색이에요. 그래서 이 색의 에너지는 포용력, 엄마 같은 큰 사랑으로 관대하고 포용력을 가진, 그러면서도 굉장한 자신감을 갖고 있는 대범한 리더의 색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세 가지 색깔을 여러분이 여기 페이퍼에 채색한 걸로 조금 알아보았는데요. 그래서 이것들을 통해서 그럼 여기서 끝이냐? 우리한테 조금 부족한 에너지를 보완해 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림에 나와 있는 것을 좀 참고해 보신다면 두 번째 보틀, 스트레스 보틀과 반대편으로 마주보고 있는 색깔, 빨강색이 스트레스를 받는다면 이 빨간색이랑 마주보는 보틀은 요 인디고, 터키색 컬러거든요. 그래서 행동하고 있는 것들이 잘 되지 않아서 현실적으로 어려움을 취하고 있다라면 터키색 컬러를 통해서 자기의 에너지를 조금 충전시키는 힘을 나한테 보완해 준다면 조금 더 밸런스를 잘 맞출 수 있다라고 보완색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간접적이지만 여러분들이 색으로 내 컨디션도 조금 체험해보고 실제 색채 심리 상담사가 어떻게 상담들을 진행하고 풀어보는지를 같이 이렇게 좀 탐색해보고 경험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어떠셨을까요? 네, 좀 나의 상태를 조금 잘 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을까요? 네, 사람을 만지는 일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의사들은 눈에 보이는 실제 메스를 들고 사람을 치료한다면 상담사는 눈에 보이지 않는 메스를 들고 사람을 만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짜 상담을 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라고 하면 눈에 보이지 않는 이 메스를 통해서 따뜻함을 전달해주고 함께 경청하면서 나에게 상담을 받는 이 사람들이 함께 성장하는 길을 같이 걸어가는 그런 좋은 상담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심리학자 중에 한 사람이 한 얘기인데요. 사랑하고 일하고 일하고 사랑하라. 그게 삶의 전부다 라는 말을 지그문트 프로이트라는 사람이 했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하고 있는 일들을 사랑하고 열심히 공부하셔서 그것들이 실제 여러분들의 진로가 되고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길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색채심리상담사 진미선이었습니다.